우크라이나 전쟁이 시작된 지 어느덧 칠십구 일이 지났습니다. 이제 삼 주만 더 지나면 전쟁이 일어난 지 백 일이 넘어갈 것으로 보이는데요. 지난 팔십 일간 러시아군은 심대한 피해를 입었습니다. 오월 십이일을 기준으로 러시아군의 장비 손실은 총 삼천육백이십삼 대에 달합니다. 심지어 이 중 무려 이천육 대는 정확한 파괴가 확인되었으며 총전차 손실도 곧 칠백 대에 접어들 것으로 보이는데요. 그런데 여기에 영상자료나 사진이 올라오지 않아 밝혀지지 않은 손실도 함께 집계해야 러시아의 실제 손실이 됩니다. 이에 대해 전문가들은 현재 우크라이나 측이 러시아에 입혔다는 손실이 사실에 굉장히 가까운 수치일 것이라고 분석하고 있습니다. 만약 우크라이나 측의 통계가 사실이라면 러시아군은 현재 천이백 대 가까운 전차를 상실했고 백구십구 기의 항공기를 상실했습니다. 이는 굉장히 충격적인데요. 하지만 일각에서는 설령 이 수치가 사실이라 할지라도 러시아의 총동원이 시작되면 단숨에 전황이 역전될 것이라고 주장합니다. 현역 백만 명과 예비군 이백만 명의 러시아군이 본격적으로 전시태세를 갖추고 총동원에 따라 추가 징병이 실시되면 우크라이나가 이를 막을 수 있을 리가 없다는 것입니다. 이런 논리는 꽤 그럴듯한데요. 하지만 현실은 그렇지 않습니다. 러시아군의 백만 명이라는 숫자는 허상에 불과하기 때문입니다. 이는 러시아군의 편제만 봐도 알 수 있습니다. 현재 러시아군의 편제에는 군단급 제대가 없습니다. 대신 사단에서 바로 위에 제병연합군이라는 야전군급 부대를 두고 있는데요. 이렇게 이름만 들으면 굉장히 강력할 것 같습니다. 그런데 이 제병연합군이라는 게 사실은 한국군의 정규군단급 제대보다 전투력이 떨어지는 B급 부대입니다. 지금 보시는 사진은 러시아의 서부군구 부대 중 하나인 제육 제병연합군의 편성도입니다. 그런데 전투부대라고 할 만한 것이 두 개의 차량화 소총여단, 두 개의 포병여단과 미사일여단, 한 개의 방공여단이 전부입니다. 이 정도 전력이면 한국의 두 개 사단도 안 되는 병력인데요. 다른 제병연합군 또한 사정이 크게 다르지 않습니다. 일례로 서부군구의 최정예 부대인 제일 군 이전차군은 두 개의 전차사단과 두 개의 미사일 포병여단, 두 개의 차량화여단, 한 개의 방공여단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곳은 그나마 규모가 큰 편인데요. 그러나 이 역시 한국군의 정규군단급보다 훨씬 약합니다. 즉 이름만 야전군이지 실상은 반푼이 군단에 불과한 것이죠. 그런데 현재 러시아에게는 이 반푼이 군단조차 제대로 남아있지 않습니다. 사실 백만 명의 러시아군 중 러시아 육군의 규모는 불과 이십팔만 명뿐입니다. 러시아 규모에 비하면 상당히 작은 숫자인데요. 우크라이나 육군이 약 십삼만 명인 것을 보면 영토 대비 러시아군의 숫자는 그렇게 많지 않음을 알 수 있습니다. 이는 과도한 병력 유지에 부담을 느낀 러시아가 기동부대 위주로 군을 재편했기 때문입니다. 정리하자면 현재 러시아가 동원할 수 있는 현역 육군부대는 사실상 전무합니다. 이미 개전 초기부터 이십만 명이라는 가용한 모든 병력을 끌어모아 투입시키고도 우크라이나 전쟁에서 밀리고 있는 상황인 것인데요. 그런데 예비군의 상태는 더 최악입니다. 엉터리 군적을 정리하는 과정에서 동원 가능한 예비군이 거의 없다는 충격적인 사실이 드러났습니다. 심지어 지급할 장비 역시 아무런 개량도 되지 않은 채 야지에서 방치된 녹슨 전차뿐입니다. 즉 총동원 없이 러시아가 동원할 수 있는 군대는 이제 단 하나도 남지 않았습니다. 따라서 우크라이나가 예비대를 전장에 투입하는 순간 약화된 러시아군이 사방에서 패주하며 전황이 급변할 것이 분명합니다. 하지만 일각에서는 현재 러시아의 군 편제도 제대로 알지 못한 채 단지 러시아군 현역이 백만 명이고 예비군이 이백만 명이라며 막연하게 전쟁에서 이길 것이라고 말합니다. 그런데 전쟁은 단순히 꿈같은 희망으로 이길 수 없습니다. 전쟁의 승패는 치밀한 전략과 정량화된 수치로만 가늠할 수 있는 것입니다. 러시아군이 루비조네를 함락하고 얌필을 넘어 세베르스키 도네츠강을 도하하는 데 성공했습니다. 특히 루비조네의 경우 개전 후 지금까지 함락되지 않았던 도시라 상징성이 매우 큰데요. 이에 고무된 러시아군이 포파스나, 얌필, 루비조네 등 돈바스 점령지에서 일제히 공세를 감행 중입니다. 러시아의 공세 주력은 구십 전차 사단으로 알려져 있는데요. 이에 따라 우크라이나군이 방어 중인 돈바스 전선에 개전 최대 위기가 찾아왔습니다. 심지어 곧 돈바스가 함락될 것이라고 주장하는 이들까지 있을 정도인데요. 하지만 그럴 일이 없습니다. 돈바스 함락을 위해 필요한 전투력에 비해 러시아군의 전투력이 너무 낮기 때문입니다. 현재 우크라이나군은 돈바스 지역에서 종심방어를 시행 중입니다. 여러 층의 방어선을 깊은 중심으로 형성한 뒤 적의 공세에 맞춰 방어선을 뒤로 물리다가 계속된 교전으로 소모된 적을 제거하는 작전인데요. 다시 말해 후퇴로 적을 지치게 하는 작전입니다. 적의 공세라는 압도적인 돌풍에 맞서 대나무처럼 꼿꼿이 버티다 부러지는 것이 아니라 들풀처럼 좀 밀려나더라도 금세 제자리를 찾아 반격을 하는 전략입니다. 과거 이 전략은 다섯 차례에 걸친 독일의 루덴도르프 대공세를 격퇴한 프랑스군과 쿠르스크 전투에서 독일의 성체작전을 저지한 소련군이 사용한 작전이기도 합니다. 그런데 러시아는 본격적인 돈바스 공세가 벌어진 지 거의 이십여일 만에 겨우 첫 번째 관문인 루비조네와 포파스나를 장악했습니다. 이는 결론적으로 러시아의 엄청난 실패입니다. 우크라이나군이 질서정연하게 후퇴해 다음 방어선으로 물러나며 러시아군이 아무 의미 없이 소모됐다는 확증이나 마찬가지인데요. 이를 증명하는 사례가 포파스나 바흐무트 전선입니다. 지난 오월 초 포파스나가 함락됐습니다. 이에 따라 포파스나를 점령한 러시아군이 루비존의 세베르도네츠크의 후방을 들이치거나 후방 거점 바흐무트를 공략해 우크라이나 동부군을 포위할 수 있는 길이 열렸습니다. 하지만 러시아군은 이 목표를 달성하지 못했습니다. 보다 정확히 말하면 엄두도 내지 못했는데요. 그 이유는 바로 우크라이나의 방어선 때문입니다. 지금 보시는 지도는 포파스나 바흐무트를 잇는 유일한 도로입니다. 이 도로를 따라 우크라이나의 참호선이 연달아 설치되어 있습니다. 지난 팔 년간 내전을 거치며 우크라이나군이 미리 준비해둔 것인데요. 포파스나에서 바흐무트로 가는 도로 사이에 위성지도를 통해 확인 가능한 참호선만 자그마치 세 개입니다. 특히 마지막 참호선이 정말 엄청난데요.
보시다시피 능선을 따라 길게 늘어선 참호선이 상당히 견고합니다. 이 정도면 연대급 이상의 방어도 충분히 수행할 수 있습니다. 바꿔 말하면 러시아의 사단급 병력도 충분히 저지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포파스나 방면에서 우크라이나군을 공격할 수 있는 러시아의 규모는 사단보다 작습니다. 당연히 뚫을래야 뚫을 수가 없습니다. 심지어 그 뒤에는 포파스나의 네 배 크기의 시가지도 있습니다. 따라서 러시아군이 포파스나를 통해 우크라이나 동부군을 돌파하는 것은 지금으로서는 망상에 지나지 않습니다. 그렇다고 포파스나 북쪽으로 진격할 수도 없습니다. 이유는 간단합니다. 포파스나 북쪽에도 교차로마다 우크라이나군이 참호선을 펼쳐놨기 때문인데요. 그러니 루비존의 함락으로 돈바스 전선이 무너졌다는 이야기는 우크라이나의 지리적 환경과 군의 전략을 모르기 때문에 하는 말입니다. 하지만 그렇다고 전황이 우크라이나에게 마냥 유리한 것은 아닙니다. 얌필 방면에서 강을 도하해 세베르스키를 노리는 러시아군이 굉장히 위협적인 상황인데요. 지난 수일간 얌필의 북쪽에서 러시아의 대대적인 도하작전이 펼쳐졌습니다. 공세를 주도한 것은 러시아군에서 사실상 유일하게 정상 편제를 유지하고 있던 구십 전차사단이었는데요. 이들이 결국 얌필 북쪽 드로니우카를 돌파하고 교두보를 확보하는 데 성공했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강을 건너 드로니우카를 위협 중인데요. 이에 따라 우크라이나군의 중심방어선의 허리인 시베르스키가 러시아군의 공격에 노출됐습니다. 이는 굉장히 심각한 문제입니다. 시베르스키가 바흐무트와 함께 우크라이나군의 보급을 책임지는 교통요지이기 때문인데요. 만약 시베르스키가 함락될 경우 러시아군이 시베르스키 도로를 이용해 세베르도네츠크를 수비 중인 우크라이나군의 후방을 강타하거나 슬로반스크를 노릴 수 있게 됩니다. 이는 지난 한 달간의 러시아의 공세 중 가장 위협적인 상황이라 할 만한데요. 그래서 이 소식이 전해지자마자 역시 러시아 기갑이다라는 말을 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그런데 실상은 다릅니다. 정황을 제대로 살펴보면 러시아 지휘부의 무책임하고 충격적인 작전지에 경악하게 되는데요. 이를 보여주는 대표적인 사례가 빌로후리우카 도하작전입니다. 수일 전 우크라이나군은 시베르스키 북쪽 빌로후리카 방면에서 러시아군이 강을 도하려 한다는 정황을 파악했습니다. 얼마 뒤 실제로 러시아군이 도하를 감행했고 이에 우크라이나군은 기습 공격을 가했는데요. 그 결과가 바로 이 모습입니다. 수십 대의 러시아군 기갑부대가 강을 건너려다 우크라이나의 정밀 타격에 전멸한 것입니다. 포격이 얼마나 정밀했으면 러시아군의 기갑 차량이 파괴된 장소에 나무만 쓰러져 있습니다. 한치의 오차도 없이 일발필중으로 러시아군을 파괴한 것인데요. 아직 정확한 피해가 집계되지 않았으나 지금까지 추산된 바로는 이 전투에서만 최소 서른여섯 대에서 최대 일흔세 대의 러시아 장비가 파괴되었습니다. 중간값으로 잡아도 무려 오십 대에 이르는데요. 이는 러시아 대대전투단 비티지의 전투병력인 전차중대 전차 열 대와 기계화 중대의 장갑차 사십 대를 합친 것과 엇비슷합니다. 그러니까 도하작전 한 번으로 한 개 비티지가 증발한 것입니다. 이는 정말 충격적인데요.
그런데 충격적인 사건은 이게 끝이 아닙니다. 앞서 보여드렸던 대로 러시아는 정밀 타격을 당했기에 생존자가 그리 많지 않을 것으로 보이는데요. 아무리 적게 잡아도 오백 명 이상이 전사했을 것이 확실합니다. 다른 전선의 피해를 더할 경우 러시아는 단 하루 사이에 백 대의 각종 장비와 천 명 이상의 병사를 잃었을 가능성이 매우 큽니다. 당연한 말이지만 이런 피해가 계속되면 러시아가 작전을 속행하는 것이 불가능합니다. 만약 이런 피해가 불과 삼, 사일만 반복돼도 공세를 주도하는 구십 전차 사단이 지도에서 사라질 것이기 때문인데요. 사실 애당초 이 공세는 절대 시도해서는 안 되는 일이었습니다. 군사를 조금만 알면 고작 기갑사단 하나만 믿고 우크라이나군 수개여단이 방어하는 강을 건너는 것이 자살행위라는 것을 쉽게 파악할 수 있는데요. 하지만 러시아 지휘부는 이 미친 작전을 실행에 옮겼습니다. 푸틴의 압박이 있었던 것으로 보이는데요. 그 결과 러시아군은 곧 다가올 우크라이나의 반격을 막을 수 있던 유일한 전력을 강바닥에 처박아버리고 말았습니다. 반면 우크라이나군은 전력을 빠르게 강화하고 있습니다. 이번 도하 방어에서도 크게 활약했던 폭격 드론을 보충하는 한편 영국으로부터 공여받은 초음속 미사일 브림스톤을 다연장 발사대로 개조하는 등 전력 강화를 위해 쓸 수 있는 모든 수단을 고심하며 군의 덩치를 불리고 있는데요. 이런 상황으로 보아 지난 사월 말부터 최근까지 시행했던 하르키우 반격작전처럼 얼마 안가 돈바스에서 우크라이나군이 러시아군을 크게 밀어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상 꺼리튜브였습니다.